동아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 이제 졸업을 앞둔 김민지라고 합니다. 화학과학 영재반이 있었어요, 저희 고등학교에. 그래서 영재반에 들어가서 부산대학교 교수님과 함께 논문을 작성을 하고 그 논문으로 과학 전람회라고 다른 고등학교들과 경쟁을 해서 수상했던 기억이 가장 특별하게 기억이 남고, 저는 숙취 해소제를 겨냥한 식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다른 조들을 확인을 해봤을 때 등푸른 생선, 또 나중에 정말 큰 단백질성으로 벌레들을 많이 이용하잖아요. 그래서 밀웜을 이용한 음식들을 많이 개발을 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맛보면은 그냥 일반 식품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정말 신기한데 그렇게 개발하는 수업이라서 더욱더 의미 있고, 아, 내가 식품을 개발했어, 이렇게 약간 조금 어깨도 올라가고, 네, 정말 재밌게 수업을 듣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이 바로 조리실인데요. 있을 거 정말 다 있어요. 밑에 선반에도 뭐 그릇이든 각종 조리기구들이 싹 다 배치가 되어 있고요. 뭐 가스레인지, 전자레인지, 특히 냉장고도 막 4-5대가 있기 때문에 그냥 몸만 와서 조리만 해도 될 정도로 정말 많은 부분이 세팅이 되어 있어요. 실제로 미생물을 키워서 미생물을 확인하는 그런 실험도 있을 만큼 미생물적인 수업, 뭐 생화학, 유기화학, 뭐 무기화학 등 여러 가지 화학과 생물에 대한 보건적인 부분도 많이 배워서 오히려 더 재밌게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만성퇴행성 질환 예방 봉사랑 위생등급제 홍보랑 관능평가 수업이랑 영양사 워크숍이랑 뭐 정말 많아요. 지금 제가 말하는 것도 벌써 이렇게 줄줄줄줄 나오는데 이 외에도 정말 많은 활동을 했거든요. 만성퇴행성 질환 예방 봉사였는데 어르신들과 함께 건강식과 예방식에 대한 도시락을 같이 조리해서 만들고 레시피를 알려드리면서 이제 고혈압과 당뇨병을 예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인데, 재작년에 봤던 분이 정말 건강하게 또 올해도 참여하신 어르신을 보고 그 어르신들의 웃는 모습과 그런 건강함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 계속 기억에 남는 그런 비교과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법원 영양사 실습 활동을 했는데 영양사 실습을 하면서 직접적인 영양사의 업무를 많은 부분을 바로 배울 수가 있었어요. 직접 해보고 영양사 선생님한테 많은 이야기를 듣고 그러면서 영양사의 일을 배웠는데 그 영양사의 일을 하다 보니 저와 좀 적성에 맞다는 걸 생각이 들어서 영양사의 길을 걸을까 생각 중입니다. 후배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기다릴게요. 여러분들 꼭 들어오시고 끝까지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